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9월 18일 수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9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예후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도록 기름 부음 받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인이시며 또 회개하는 자 되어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 보시면 엘리사 선지자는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중요한 임무를 맡기게 됩니다. 그는 한 제자에게 기름병을 가지고 당시 북이스라엘과 아람 군대가 전쟁을 벌이고 있었던 길르앗 라못으로 보냈습니다. 본문 2절과 3절에 보시면 엘리사는 그 제자에게 길르앗 라못 전쟁터에 있는 장군들을 찾아가 그 가운데에서 예후를 찾으라 했습니다. 그런 후에 그를 골방으로 데리고 들어가 가지고 간 기름병을 그의 머리에 부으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노라 말한 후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엘리사가 그의 제자를 통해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후를 왕으로 삼으신다는 사실을 알려준 것이었습니다. 그 일은 비밀리에 이루어져야 했기 때문에 엘리사는 자신이 가지 않고 제자를 보내었으며 또한 그 제자에게는 그 일을 행한 후 지체하지 말고 도망하라 명하였습니다. 그 결과 예후는 왕이 되었고 동료 장관들은 그를 왕으로 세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십시오. 누가 예후가 왕이 될 것이라 생각이나 했습니까? 아무도 예후가 왕이 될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후 자신도 몰랐고 그의 동료 장관들도 그를 왕으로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가 보낸 청년이 그에게 기름을 붓자 예후는 왕이 되었고 또 동료 장관들도 주저함 없이 예후를 왕으로 인정하고 그를 따랐습니다. 이 모든 것이 짧은 시간 안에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이 가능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예후를 왕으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면 갑작스럽게 이루어지는 일일지라도 이미 오래전부터 잘 준비된 것처럼 순조롭게 잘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예후를 왕으로 삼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본문 7절에 보시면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후를 왕으로 세우신 것은 아합의 집을 치기 위함이며 하나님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기 위함이라 하였습니다. 이세벨은 얼마나 악한 자였습니까? 열왕기상 21장에서 이세벨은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 무죄한 나봇을 모함하여 돌로 쳐 죽였습니다. 또한 백성들로 바알 우상을 섬기게 하려고 하나님의 제단을 헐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칼로 죽였습니다. 이세벨은 자기 욕망을 위해 백성을 희생시키고 하나님의 선지자들 피 흘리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사악한 자였습니다. 누가 그런 이세벨을 대항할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하였겠습니까? 엘리야도 두려움으로 도망다니곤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럴 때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걸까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보십시오. 때가 되자 하나님이 예후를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셔서 아합의 집과 이세벨을 치게 하시자 위세 등등하던 이세벨은 풀과 같이 베임을 당하고 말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모든 나라와 민족들의 왕과 통치자를 세우시는 분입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이세벨도 하나님의 때가 되자 하나님이 세우신 예후에 의해 끝나게 됩니다. 역사는 우연의 기록물들이 아닙니다. 역사에는 주인이 계시는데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인류 역사의 주인이 되셔서 그 뜻에 따라 통치자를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역사 속에 이세벨 같은 악한 자가 득세하더라도 그에 휩쓸려 범죄하는 자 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때가 되면 모든 것을 공의로 세우시고 갚으실 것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회개하는 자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8절에 보시면 엘리사가 보낸 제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가 내가 다 멸절하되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아합의 온 집이 멸망케 될 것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얼마나 철저한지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를 다 멸절하게 된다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악을 행한 자의 악을 따라 그에게 갚으시되 회개하지 않을 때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물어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왜 그 심판을 엘리사 때까지 늦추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합이 일시적으로나마 회개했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합은 나봇의 포도원을 강제로 빼앗기 위해 나봇을 모함하여 죽이는 죄를 짓고 엘리야 선지자의 경고를 들었을 때에 일시적으로 회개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합 때에는 심판을 유보하셨다가 회개하지 않은 그의 후손의 때에 예후를 통해 심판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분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죄는 너무도 커서 당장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야 하지만 아합이 회개하자 그 심판을 유보하시고 그들이 온전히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려주시고 기회를 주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죄를 짓고 곧바로 심판이 오지 않는다고 하나님 보지 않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참고 기다리시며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이 멸망하는 것을 기뻐하는 분이 아닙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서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였습니다. 오늘날도 어떤 분들은 왜 하나님께서 세상의 죄악이 이토록 관영한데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방치하시는 것입니까? 라고 하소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방치하시거나 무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참아 기다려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아무리 악한 자라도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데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본문 9절에 보시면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합의 집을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시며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한다 하셨습니다. 아합의 집, 여로보암의 집, 바아사의 집안 공통점이 있는데 그들은 모두 왕가이며 악을 행하되 회개하지 않은 집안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쿠데타가 일어나 온 집안이 멸절되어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 가문을 이어갈 자손이 끊어지는 것은 큰 저주인데 하나님이 이 가문들에게 그 저주를 내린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기다려 주시는데도 끝까지 회개하지 않은 자들은 이처럼 철저히 진멸하게 됨을 말해줍니다. 열왕기서에서 하나님은 범죄한 왕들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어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악을 행하던 유다 왕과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그 말씀 듣지 않고 끝까지 자기 고집과 욕심을 따랐던 자들의 최후는 다 똑같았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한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범죄했는데도 기다려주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를 받고 있을 때 자기 죄를 통해 자복하며 돌아오는 자가 은혜로 구원받는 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를 구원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기다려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며 인내하며 기도하게 해 주옵소서. 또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내 죄를 회개하며 돌이켜 구원 얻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